예수의 진의 토마복음 제구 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여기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돼요. 저번 시간에 언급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나라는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다 했죠. 안은 마음이고 밖은 실제 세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하늘나라는 미래에 실현되는 것도 아니고 사고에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하늘 위에 있는 것도 아니고 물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확인할 수 있는 곳에 있다고 했죠. 지금 여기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하늘나라는 인간에게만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이 나타날 때는 진리의 세계가 되고 실제 세상에 나타날 때는 문명이 될 수 있다 했죠. 하늘나라가 나타날 수 있는 이유는 마음에 진리가 나타나고 진리가 실현될 수 있기 때문이죠. 좀 더 세분돼서, 세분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우선 관찰하기 쉬운 하늘나라, 즉 실제 세상에서 나타나는 문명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 있겠죠. 어, 진리는 실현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실현될 수도 있고 어, 공동체 전체적으로도 실현될 수도 있겠죠. 공동체 전체적으로 실현될 때 문명이라고 하죠. 음, 진리의 그, 진리는 뭐예요? 그 절대자의 뜻이 되죠. 혹은 또 말씀이라고도 하죠. 절대자의 뜻은 개인에게도 실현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도 실현될 수 있고 집단적으로도 실현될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실현되면 뭐가 돼요? 뜻에 따라 살면 운명이 하늘나라가 되는 거죠. 운명이, 그 개인의 운명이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집단은 어, 공동체 전체가 될 수도 있고, 그 활동하는 집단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가정이 될 수도 있겠죠. 말씀에 따라 살면 다 각각이 하늘나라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마음에 나타나는 하늘나라도 마찬가지겠죠. 절대자의 뜻에 입각하면 다 하늘나라가 되겠죠. 뭐 자연현상에 바탕하는 진리, 뭐 사회현상에 바탕하는 진리, 다 그 절대자의 뜻에 입각해서 마음에 나타나면 어, 하늘나라가 될 수 있어요. 궁극의 하늘나라는 뭘까요?
당연히 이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절대자에 대한 지겠죠. 그래요. 진리에 이르는 길도 하늘나라가 될 수 있겠죠. 자, 그, 그 정도 알면 되고, 이제 아홉 번째 말 한번 살펴볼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나가 씨를 한 움큼 지고 뿌렸다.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거두어 갔다. 어떤 것들은 바위에 떨어져 땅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이삭을 피우지 못하였다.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져 덤불이 씨의 숨을 막아버리고 벌레가 그것들을 먹어 치워버렸다. 그리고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좋은 열매를 맺고 예순 말, 백스무 말을 내었다. 하늘나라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안에서도 이루어질 수도 있고 밖에서도 이루어질 수도 있고 마찬가지, 마찬가지죠. 음, 씨는 말씀이라고 했죠. 말씀이 자라는 거죠. 말씀은 절대자의 뜻이죠. 어, 예전에 이거는 이 말은 진리길, 마, 마음에 생긴 하늘나라의 바탕에서 설명했는데 현실에서 실현될 때도 마찬가지죠. 이 문명을 이루어 나갈 때도 어, 문명을 발전시키지 못하는 이유에도 해당될 수 있죠. 마음이 실현된, 진리가 실현되는 게, 마음에서 나타나는 진리가 실현되는 게 하늘나라니까 그것도 뭐 사람들이 돌보지 못하면 문명을 발전시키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떨어지는 이유도 뭐 대동소이하게 볼 수 있죠. 음, 의지에, 의지가 약해서 문명을 발전시키고자 하는 의지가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 또 악이 만연해 있으면 좀 뭐, 뭔가 하려고 해도 안 되죠. 악에 의해 막히는 거죠. 악이 물든 이들, 이들이죠. 사람들에 의해서 막혀버리는 거죠. 또 뭐 세상 일이 힘들어도 안 되겠죠. 사람들이 막 세상 일이 버거워해도 뭐 문명을 만들기 어렵겠죠. 그렇게 풀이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는 원리에 대해서 어 이제 추상화, 일반화 해 놓은 거죠. 구 번 말은. 그러면 이제 하, 하늘나라를 어떤 식으로 이루느냐, 절대자의 뜻은 어떻게 얻느냐, 이 부분을 또 살펴봐야 되겠죠. 어떻게, 어떻게 이제 절대자의 뜻을 찾아서 실천하느냐, 찾는 부분이 좀 나와야 되는데, 자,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이거는 토마복음에 나온 내용은 아닌데 누가복음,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동시에 나와 있죠. 너희는 구름이 서쪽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면 곧 비가 오겠다 하고 말한다. 과연 그대로 된다. 또 남풍이 불면 더워지겠다 하고 말한다. 과연 그대로 된다. 위선자들아, 너희는 땅과 하늘의 징조는 풀이할 줄 알면서 이 시대는 어찌하여 풀이할 줄 모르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연현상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나요? 특별히 감정을 안, 담, 안 담죠. 안 담아서 보죠. 어, 자연을 이용하려고 할 때는 섭리에 입각해서 보려고 그래요. 섭리에 입각해서, 진리에 입각해서 보려고 그러죠. 인간이 뭐 수렵 생활이나 수렵 채집 시대가 있었고, 아주 원시대 때 어, 농사에 의존할 때도 있었죠. 목축업이나. 그때 중요한 게 뭐예요? 날씨가 중요하죠. 농사를 지으려면 항상 중, 중요했죠. 날씨는. 이게 그러니까 섭리에 입각해서 파악하려고 했죠. 기후가 중요하니까 뭐 춥고 덥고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농사를 지을 때도 중요하고 사람 살아가는 데도 중요하고 지금처럼 도구가 발달해 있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떤 섭리에 입각해서 어, 계절도 파악했죠. 고대 때부터 달력도 만들고 다 그렇게 했죠. 그래서 어느 정도 기후도 알았던 거죠. 나름대로 그 규칙을 그 날씨 속에서 기후 변화 속에서 규칙을 발견해서 알았던 거죠. 그래요. 그러면 이용할 수가 있죠. 기후를 이용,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득을 많이 받죠. 농사 지을 때나 여러 가지 할 때. 자연현상을 볼 때는 그렇게 해요. 근데 사회현상을 볼 때는 어떨까요? 현 시대도 여전히 감정적으로 하죠. 그래서 포퓰리즘도 있는 거잖아요. 정확하게 어, 파악해서 어, 섭리각에서 파, 이용하려고 안 하죠. 사회, 사회현상을 볼 때는, 자연현상을 볼 때는 그렇게 하면서 예수는 지금 그걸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위선자들아, 너희는 땅과 하늘의 징조를 풀이할 줄 알면서, 이거는 자연현상을 볼 때는 그렇게 하면서 이 시대는 어찌하여 풀이할 줄 모르느냐. 똑같이 보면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왜? 사회현상을 바, 바라볼 때는 감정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쾌락과 고통에 입각해서 바라보는 거죠. 섭리를 파악해서 이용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섭리에 입각해서 바라봐라 이렇게 하고 얘기하는 거죠. 흔히 신을 얘기하면 어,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게 뭐예요? 기적이죠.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을 이루어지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섭리에 어긋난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신은 실제로 어떤 존재인가요? 어, 신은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데 무엇으로 이루어지게 하나요? 섭리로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죠. 그래서 세상을 다스리죠. 섭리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 섭리가 마음에 나타나죠. 인간의 마음에. 인간의 마음에 나타난 섭리가 진리, 진리인 거예요. 어, 섭리에 어긋날 수는 없, 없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인간들이 기적을 봤다 이러잖아요. 실제로 봤다. 그건 뭐예요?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 못, 못해서 그런 거죠. 뭐 실제로 기적이 있었다, 기적이 어떤 기적으로 보이는 현상이 발견했다면 그것은 사실은 섭리에 입각해서 가능한 거죠. 섭리에 입각해서 불가능한 거는 이 세상이 신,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지니까 어, 있을 수 없는 거죠. 절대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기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은. 절대자를 아는, 아는 이들은, 어떻게, 실제로 아는 이들은, 아, 그, 이 세상이 이루어지는데 그 세, 이루어지는 세상을 절대자가, 절대자가 왜 어떻게, 무엇으로 이루어지게 해요? 섭리로 이루어지게 하는구나 아는 거죠. 그래서 섭리를 잘 보라는 거죠. 예수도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섭리 속에서 절대자의 뜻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현 시대에도 그런 생각을 못 하는데 고대에 했다는 게 놀랍죠. 지금 시대도 그 현 시대에도 그 예수로부터 이천 년이 지났지만 현 시대에도 자연현상은 섭리각에서 바라봐야 되지만 사회현상은 다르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똑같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럼 하늘나라를 이루기 위한 뜻을 찾는 방법도 이렇게 얘기를 했고, 자, 다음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오 번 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두지 못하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지도 못한다. 그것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 또 나오죠. 선한 사람은 곳간에서 선한 것을 내놓지만 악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악한 곳에서 악한 것을 내놓고 악한 것을 말한다. 사실 그는 마음이 넘치는 곳에서 악한 것을 내놓는다. 선한 마음을 지녔으면 선한 말과 선한 행위를 하고, 악한 마음을 지녔으면 악한 말과 악한 행위를 한다는 거죠. 어, 이제 그 전에 이제 이런 그 파란색으로 쓴 글은 말은 선악에 대해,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선악, 윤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 전에 말은 조금 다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가시덤불에서 포도를 거두지 못하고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지도 못한다. 그것들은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이다. 열매 이야기죠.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에서는 열매가 안 열린다는 거죠. 또, 또 달리 얘기하면 어, 포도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지 못하겠죠. 무화과나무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고. 열매 이야기인 거예요. 열매 비유는 또 별도로 있어요. 이게 선악과 별, 달리해서 별도의 비유라고 보면 되죠. 곡간 비유하고 열매 비유하고는. 근데 열매 비유가 좀 더 광범위하죠. 열매 비유는 선악도, 선악도 어, 설명이 가능하죠. 가능, 열매 비유는 가능해요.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악한 마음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좀 더 광범위하죠. 이 열매 비유는. 악령의 씨앗을 심으면 악한 결과가 나오지, 어, 사념이 생기지, 진리가 생기지 않죠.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죠. 악령의 씨앗을 섬기면 문명이 파괴되지 문명이 발전하지가 않는 거예요. 반대도 가능하죠. 절대자의 뜻을 심으면 진리가 생기고, 절대자의 뜻을 실현하면 문명이 발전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좀 더 광범위하죠. 선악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설명이 가능하죠. 열매도, 열매 비유도. 열매 비유는 <clears throat> 음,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어요. 너희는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차림을 하고 너희에게 오지만 속은 개를 든 이리들이다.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가시나무에서 어떻게 포도를 거두어들이고 엉겅퀴에서 어떻게 무화과를 거두어들이겠느냐. 또, 똑같죠. 이거는 그 토마복음하고 뒤에 건 설명인데 읽어보면 다 알아요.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모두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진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이 맺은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볼 수 있다. 그렇죠. 조금 다, 다른 내용이 들어가 있죠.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진다. 심판받는다 이거죠. 절대자의 뜻이 심어졌는데 결과를 못 내면 심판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에도 그렇고 현실 세상에도 그렇고. 현실 세상도 보면 그렇죠. 문명을 발전시키지 못하는 나라는 붕괴하거나 자체적으로 붕괴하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어떻게 해요?
외적, 어, 다른 나라에 의해서 식민지가 되면서 어, 없어져 버리죠. 그런 경우 역사 속에서 많이 살펴볼 수도, 많이 살펴볼 수 있죠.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모두 잘려 불에 던져져요. 그건 우리가 현실에서도 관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 상상으로 썼다 생각하면 안 돼요. 옛날에 예언자들도 다 그 시대에서는 지식인이었어요. 관찰하고 학문적으로 지, 연구하면서 쓰는 거예요. 간단간단하게 적는다 해서 어, 가볍게 볼 말들은 아니라는 거죠. 자, 다음 말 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높은 산 위에 세운 견고한 도성은 쓰러질 수도 없고 감추어질 수도 없다. 마음에서 나타난 것도 그렇고 실현된 것도 마찬가지죠. 문명이 발전하면 발전한 문명이 발전하지 못한 쪽으로 넘어가죠. 예를 들어서 어, 조선시대도 문명이 있었죠. 고대에는 비슷했을지 모르겠지만 서양하고 문명이 차이가 나니까 어떻게 되나요? 싹 바뀌어버리죠. 어, 그러니까 실현된 진리나 진리는 어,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결국은 감춰질 수도 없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이렇게 다 알려지게 돼 있는 거죠. 그 얘기를 하는 거죠. 하늘나라는 도성에 비유되고 있는 거죠. 쓰러질 수도 없고 감추어질 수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진리가 마음에 나타나는 진리가 나타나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지식도 발전하는 거잖아요. 과학적인 지식도 발전하고 모든 게 그렇게 발전하는 거예요. 인간 문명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하늘나라는 쓰러질 수도 없고 감춰질 수도 없다는 거죠. 마태복음에도 나오죠. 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이 들어가는데 좀 약간 뜻이 정확하게 <laughs> 이어지진 않는데, 음, 뭐 사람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는 있어요. 근데 좀 약간 좀 어, 붙여놓은 것 같은 좀 자기적인 느낌은 들죠. 딴, 딴 말 같죠. 딴 말이겠죠. 빛, 빛에 대한 비유는 따로 있는 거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어, 사람도 사람도 이제 마음에 하늘나라가 나타나거나 뭐 마음에서 나타나든 뭐 실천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하늘나라가 나타나든 나타나면 감춰질 수 없겠죠.
자, 그러면 토마복음 사십 번 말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포도나무 한 그루가 아버지 바깥에 심겼다. 그것은 튼튼하게 자라지 못해 뿌리채 뽑혀 죽을 것이다. 마태복음에도 비슷한 말이 있죠. 하늘이 내 아버지께서 심지 않으시는 초목은 모두 뽑힐 것이다. 뭐에 대해서 얘기해요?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죠. 심판. 절대자의 뜻에 바탕하지 않은, 어, 진리나, 진리도 아니죠. 사념이죠. 사념이나, 어, 시-, 실현된 악령의 씨앗이 심어진 거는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심판받는다는 거죠. 세탁을 멸망해버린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살펴볼 수 있어요? 어디서 살펴볼 수 있어요? 이런 건 쉽게 살펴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뭐 고대까지 안 가고 고대까지 또 고대도 마찬가지인데, 어, 뭐 현 시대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대표적인 예가 뭐가 있나요? 이십 세기에 공산주의 국가가 다 건설해서 다 망했죠. 천구백구십 년대 다 망했죠. 그럼 그 공산주의 이, 그 이론은 뭔가요? 사념이죠, 사념. 사악한 생각인 거죠. 악령의 씨앗인 거죠. 그러니까 심겨지니까 어떻게 되나요? 공산주의 국가를 다 붕괴했죠. 또 물론 어떤 국가는 뭐 공산주의 국가가 있지만 다 이렇게 시장을 다 이렇게 인정하고 됐죠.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뭔-, 뭔가요? 시장하고 민간기업을 부정하는 거죠. 소유권을 부정하고 모든 것을 이렇게 그 공유화해서 해야 된다. 그게 공산주의죠. 다 망해버렸죠. 그런 거예요. 뭐 공적 영역, 사적 영역 갈라지는 원리가 있는데 여기서 그런 내용까지 설명하면 복잡하니까 갈라진 이유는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서 갈라졌겠죠. 분화가 된 거죠. 모든 거는 발전하다 보면 분화가 되죠. 그걸 무시했다가 뿌리째 뽑혀버렸죠. 다 그런 거예요. 그 절대자의 뜻에 어긋나게 하면 결국은 그냥 파괴, 파, 파괴돼 버린다는 거죠. 절대자의 뜻에 바탕해야 된다. 섭리에 바탕해야 된다는 거죠. 예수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결국 뿌리째 뽑혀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다음 것도, 다음 것도 마찬가지로 또 이, 이 비유는, 어, 저번에 살펴봤는데 여기서 하늘나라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아버지 나라는 좋은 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같다. 밤사이에 그의 원수가 와서 좋은 씨에다 가라지 씨를 뿌렸다. 그러나 그 사람은 가라지를 뽑지 못하게 하였다. 사람들에게 가라지를 뽑으러 가지 마시오. 가라지와 함께 밀까지 뽑을지도 모르고 하라 말하였던 것이다. 수확날에는 가라지가 드러나 뽑히고 태워질 것이다.
어, 그 마음에서는 이루어지는 건 얘기했죠. 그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죠. 악령의, 악령의 씨앗을 뿌리는 사-, 이들이 있죠. 보통 악령이나 악령의 종자라 하죠. 악령은 사념을 만들어내니, 악령의 종자는, 어, 사념을 따르느니, 그런 이들이 현실에서 자기들이 악령의 씨앗을 실현하려고 하죠. 뿌리, 뿌리고 시, 실현하려고 하죠. 근데 그건 문명을 파-, 파괴하죠. 그러니까 마음도, 마음에서 가라지가 드러나도 제거해야 되겠지만 현실에서도 그런 이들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태워버리라는 거죠. 태워버리라는 거예요. 심판해버리라는 거죠. 심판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서 어, 공산주의 국가가 다 망했다. 전 지구의 절반을 한때 공산주의 국가가 지배했지만 다 비참하게 망했죠. 수백만 수천만 명이 죽으면서 다 망하거나 어떤 나라는 말만 이제 공산주의 국가지 뭐 이렇게 시장, <laughs> 다시 시장 도입하고 그러죠. 민간기업 인정 그런 거예요. 파악할 때 우선 열매를 보고 파악하면 돼요. 뭔가 그럴듯해도 어, 마르크스도 사실 악령이, 악령으로, 악령이죠. 악령. 악령인 거예요. 근데 좀 뭔가 그럴듯하면 좀 약간 영이 좀 띵한 애들, 사람들은 파악을 못 하잖아요. 내용을 정확히 간파 못 하죠. 그 사념에 같이 빠져들면서 뭐가 돼요? 악령의 종자가 되죠. 근데 처음에 파악할 때 뭘 보면 돼요? 그냥 결과를 보면 되는 거예요. 결과가 어김이 없다. 아, 이 악령의 씨앗이구나. 아무리 그럴듯해도 그럴듯한 게 뭐, 뭐가 문제인지 한번 살펴봐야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결과를 보면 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좀 그 영이 좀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 원리도 볼 테고, 음, 그런 거예요. 그렇게 파악하라는 거죠. 또 좋은 씨앗도, 좋은 씨앗을 구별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어, 그런 거예요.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